저는 어제 밤을 세우면서 마치 이상한 나라로 가버린 엘리스 같은 느낌, 마치 만화 속에 들어간 느낌이었습니다. 21세기 세계 10대 경제 강국, 문화 강국을 그리고 5대 군사강국으로 성장하던 이 나라 에서 총칼을 든 군인이 사법행정 권한을 통째로 행사하는 그런 원시적인 나라로 되돌아가는 구나 웃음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겉웃음이 자꾸 나왔습니다. 이게 사실일까 혹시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현주 최고위원이 고집어 드릴까요? 이렇게 얘기하던니요 국민 여러분, 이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 대통령, 국회의원이 행사하는 그 모든 권력도 결국 국민으로부터 온것이 그 권력은 오로지 국가와 국민만을 위해 사용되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 나라의 지배자가 아니라 이 나라의 주권자인 국민의 충직한 일꾼, 워선일 뿐입니다. 그가 가진 권력으로 국민 이 피땀흘려 낸 세금으로 무장한 총칼 든 군인들을 도모해서 국민에게 총칼을 들이댄다는 이 현실이 믿어지십니까? 참는데도 한계가 있다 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도 용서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 그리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이 나라의 국민들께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정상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하기 어려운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가 아무리 무능하든, 아무리 불량하든 상식을 가지고 있다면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제 밤부터 새벽 사이에 벌어진 일들을 보면 5,200만 국민들의 삶을 통째로 책임지고 이 나라의 운명을 책임진 사람의 그런 사람의 행동으로는 도저히 볼수 없었습니다. 대업을 준비하는 것 같다 말했더니. 헛소문 퍼뜨린다고 비난하고 국회에서 의결해서 해제하면 그만인데 그런 개험을 왜 하겠냐고 뻔뻔스럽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상식을 가진 보통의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결코 비상개험 같은 건 꿈도 꾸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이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이기 때문에 그 무능감, 무관심과 그 부도덕성의 끝은 민생의 위기일 수밖에 없고 경제 위기일 수밖에 없고 안보 위기일 수밖에 없고 국민으로부터 버림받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마지막 가는 길은 결국 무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걱정사가 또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이게 가장 위험한 일이 아닙니다 대형은 또 상황이 정비되고 호전되면 또 시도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보다 더 단단하게 대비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의 힘만으로는 견뎌내기 어렵습니다. 이 나라의 주권자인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십시오 어제도 어제도 여러분이 직접 목도하신 것처럼 우리 국민들께서 이 국회를 에워싸주지 않으셨다면 개헌군이 국회 본관을 개리판으로 유리창을 깨고 창틀을 넘어 침입했을 때도 온몸 던져 총알을 맞을 각오로 싸웠던 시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국회의원들이 체포당하지 않았고 본회의장을 뺏기지 않아서 합법적으로 계엄해제 의결을 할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국회로 오면서 국민 여러분께 국회로 와주십사고 간절히 보소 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스스로 그말 때문이 아니라 이 나라 주인의 한 사람으로서 자신과 가족들의 미래 이 나라를 지켜내기 위해서 함께 하신 것 아닙니까? 장갑차 앞에 앉아서 장갑차를 맞고 실탄 한창을 꽂은 자동소총 앞에서 함께 맞서 싸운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어떻게 이모렴치 정권의 친이쿠데타 내란 행위를 막을 수 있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사실은 헌법 1조에만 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투쟁의 현장에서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스스로가 증명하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저들 <laughs> 저도 저도 할도입니다 한번 실패했기 때문에 부족한 점을 채워서 다시 시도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국민들께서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우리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반드시 싸워 이길 것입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예측 불가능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쓰는 판단의 기준에 의해서 판단하지 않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잣대에 따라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력을 동원한 우력을 동원한 지상 개헌 조치가 실효성이 없다고 판단되는 순간에 저는 그들이 국지전이라도 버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들에게는 생명 존중 사고가 없습니다. 사랑이 없습니다. 배려가 없습니다. 인간애가 없습니다. 자신의 작은 촘통만한 이익을 위해서 거대한 파괴를 완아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북한을 자극하고 휴전선을 교란시키고 결국에 무력 충돌로 이끌어갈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께서 함께 지켜주셔야 합니다. 전쟁을 결정하는 자들은 권력자들입니다. 전쟁으로 죽어가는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청년들입니다. 결코 일어나서는 안될 권력 유지를 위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인권을 유린하는 비상경험이 부족하다면 그들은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갖다 바칠 것이 분명합니다. 명각심을 가지고 함께 싸우고, 국민이 준 권력으로 국민을 향해 쿠데타를 했습니다. 국민이 준 권력으로 대통령 그리고 그의 아내를 위한 취 쿠데타를 했습니다. 이 쿠데타를, 이겨낸 것은 바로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과 함께 반드시 싸워서 가장 빠른 시간 안에 국민이 진정 이 나라의 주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세상 함께 꼭 만듭시다.